안녕하십니까, 최혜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 액체 괴물을 만들 건데요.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준비물은 이 좋은 풀과 서클 통, 그리고 이쑤시개, 그리고 물감이 필요한데요. 물감은 음, 물감은 트위티라고 있어요. 트위티라는 물감으로 해주시면 더욱 잘 될 수 있고요. 동화 그림 물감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일단 만들어 볼게요. 통에다가 어, 좋은 풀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뚜껑도 철저히 잘 닫아주시고, 마르니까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물감을 잘 안 나오네요. 다른 걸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빨강색 물감으로 짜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네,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넣어주실게요. 그리고 이쑤시개로 섞어줄게요. 좋은 풀과 그냥 이 빨강 색깔 물감으로만 만든 건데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섞어주시고요. 섞어줄 때는 계속 계속 섞어주셔야 되고, 조금만 섞으면 그냥 망친 거로 생각하니까 계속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계속 섞어주시면 이렇게 그나마 옆에가 달라붙지 않아요. 이렇게 달라붙지 않을 때가 이때가 이제 어 거의 시, 이제 음 완성이 됐다라는 말이죠. 계속 섞어주세요. 이렇게 계속 계속 섞어주시면요, 이렇게 안 보일 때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옆에 안 묻을 때, 그때가 이제 점점 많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완성 점점 돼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액체 괴물은 언제가 다 만들어졌을 때냐면요, 옆에가 별로 안 붙고 이제 이렇게 딱 만져볼 때, 이렇게 딱 만져볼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만져볼 때요, 안 붙을 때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 날 때, 이럴 때가 음 이제 안 붙는다 그런 생각이 날 때는 이제 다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액체 괴물을 이제 이 액체 괴물을 잘 모아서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는데도 묻지 않아요. 이거를 그냥 한 곳에 딱 모아서 하면 끝나거든요. 자, 정말 좋죠. 따라서 문구점에서 재료도 다 사고 그래갖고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